하나님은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계속해서 요구하는 말씀이 단 단어 하나죠. 뭐죠? 거룩. 거룩, 거룩. 거룩이에요, 거룩. 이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가르치는, 계속 거룩한 삶, 구별되는 삶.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도 제사장이지요. 제사장인데 이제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명하지 않은 다른 불을 가져다가 향에다 불을 붙였다. 어, 제사장들이 매일 아침마다 이제 그 성전에 들어가서 그 성소에 어, 성막, 그 회막, 어, 뭐야, 그저, 어, 휘장 앞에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쳐져 있는 그 카텐 앞에 이제 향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향단에 이제 그 향을 살아 올려야 되는데 이 불을, 새 불을 가져가야 되잖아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뭐 숯불을, 숯불을 가져가서 그 숯불을 놓고 거기다가 이제 향을 살아서 연기를 올리는데 숯불이 잘 꺼지니까 매일 아침마다 새 숯불을 가져가서 불씨를 가져다 주는 거죠. 그죠? 숯불을 가져가서 불을 피워야 되는데 이 불을 어디서 가져가야 되느냐? 성경에는 어디서 가져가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부분은 없습니다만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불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아마도 번제단에서, 번제단에서 태운 그 숯불인가 봐요. 그 숯불을 이렇게 떠서 부삽으로 떠가지고 이 향로에 담아서, 그러니까 이 향로는, 어, 거기 향을 피우는 향로가 아니라 이 숯불을 이동하는 그릇이겠죠. 그죠? 어, 그, 이 향로를 가져가서 거기다가 붓고 거기다 향을 피우고 나오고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이날은 이상하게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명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갔다. 어디 불을 가져갔는지 모르겠어. 왜 그래 가져갔는지도 모르겠어요. 그죠? 어. 여하튼 하나님이 명하지 않은 다른 불을 가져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거지요. 그랬더니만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당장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왔다. 여호와가 어디 있을까요? 성막에는 하나님 임재는 지성소에 계시는, 지성소에 있는 뭐죠? 언약궤지요. 아마 그쪽에서 불이 확 나왔는데 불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옷이 타고 머리가 타고 얼굴 타야 되는데 이 불은 그렇게 태우는 불이 아니라 그냥 막 바로 삼켜가지고 죽여버렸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불이 나와가지고 이 두 제사장을 그냥 죽여버린 거예요. 바로 심판의, 심판의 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심판의 불이 나와가지고 죽여버렸어요. 아.
참 무섭죠, 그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은 한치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줘요. 야, 이 말씀 들으니까 겁나요. 무서워요. <laughs> 특히 목사님들 매일 아침마다 한 번씩 읽어 읽을 때 조금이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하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하면은, 규례대로 안 하면은 바로 하나님이 심판의 불을 내가지고 죽인다는 거죠. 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즉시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르시기를 뭐라고 말씀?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가 거룩하다 함을 얻겠다. 그 말은 뭡니까? 나를 가까이 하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거룩함을 받겠다. 또 나를 가까이 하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온 백성 앞에서 영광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를 또 나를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면 제사장, 조금 나가면 레위인들이죠. 그렇죠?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하나님 가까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겠다는 거예요. 거룩하다는 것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지극히 하나님을 거룩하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거룩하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내 자신이 거룩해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거룩해야 된다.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을 섬기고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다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려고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 모세를 통해서 가르쳐 줍니다. 자, 그러니까 아론이 뭐라 잠잠했다. 갑자기 졸지에 두 아들이 죽었는데 아론은 아파하지도 통곡하지도 못하고 눈물도 흘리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의 그 처분에 순종하고 잠잠한 그 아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세가 아론의 아자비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 이 사람들 그러니까 아론과 모세의 사촌 형제들이지요. 어, 사촌 형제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에서 진 밖으로 메어가라 하며. 자, 죽은 자들은 어디로 내어갑니까? 진 밖으로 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배하시는 그 영역 밖으로 내가. 왜? 부정하기 때문에. 부정.
이들은 이미 부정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정하다는 것을 받았기 때문에 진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못 들어, 하나님 통치하는 그 나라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진 밖으로. 그 나가는데 그들이 모세 형들을 그들을 옷 입은 채 진 밖으로. 사실 진 밖으로 나갈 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옷을 벗고, 제사장 옷을 벗고 다른 옷을 갈아입고 나갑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 옷을 입고 입은 채 내보냅니다. 왜? 이 옷 자체도 이미 부정이 되기 때문에. 부정이. 옷 입은 채로 죄를 범하면은 몸도 옷도 다 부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를 잘못하면은 전체가 부정해진다. 전체가. 다 옷도 뭐 몸도 시체도 전부 다 밖으로 다 내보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철저한 거룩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철저한 성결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모세가 아론과 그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제 죽지 않은 남은 두 아들이 또 있죠, 그죠? 네 아들 중에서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너희 아들이 죽었다고, 너희 형제들이 죽었다고 옷을, 옷을 찢는다는 것은 뭡니까? 슬퍼하는 표시지요. 머리를 푸는 것도 마찬가지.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제사장은 개인의 그런 어떤 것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제사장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지켜야지 개인의 어떤 감정이나 이것을 가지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어, 쓰임 받는 사람들은 개인의 어떤 일을, 개인의 어떤 그 사정, 개인의 어떤 형편, 개인의 마음 이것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 가르쳐줘야 된다. 옷을 찢지 마. 자식이 죽어도 슬퍼할 수 없고 형제가 죽어도 슬퍼할 수 없는 것이 누구냐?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들이다. 그죠? 우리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들이잖아요. 특히 우리 사모님, 우리 고집사님 다 하나님 앞에 지금 쓰임받는 사역자들이잖아요. 이제는 무엇 해야 된다? 오직 하나님 일만 해라는 거예요. 개인적인 사정 다 접으라는 거죠. 아, 오늘 우리 아들, 오늘 우리 딸, 오늘 우리 누구 옷을 찢지 말라. 자식이 죽어도 옷 찢지 말고 형님이 죽어도 슬퍼하고 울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들. 참 이 사명, 사명.
오늘 참 굉장히 그 중요한 이야기. 사람 죽어가지고 어 뭐 별 이야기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니까, 야, 우리에게는 이런 엄청난 사명을 주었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 개인 일은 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다 뒤로 하죠, 그죠? 추석에 고향 갔다가도 추석 아침에 올라와서 하나님 음? 섬기러 우리 사랑 날아가잖아요. 저와 우리 집 사람은 추석 아예 지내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큰 집에 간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사생활은 그러니까 없다는 거죠. 사생활은. 개인의 감정까지도 죽이라는 거예요. 감, 슬퍼하는 마음까지도 죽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다는 그 가르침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의 치신 불로 인하여 슬퍼할 것이니라. 백성들이 다 슬퍼한다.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어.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다면 너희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관유가 너희에게 있다고 해서 너희들은 이미 하나님이 점찍은 자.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다 점찍은 자들이에요. 너는 내 것이다 하고 불렀단 말이죠. 우리 이제 우리가 내 것이 아니고 남편 것이 아니고 아내 것이 아니고 부모 것이 아니고 누구 것이다? 하나님 것입니다. 몸도 마음도 생각도 감정까지도 하나님 것이라는 거예요. 너희에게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죽음을 만약 나가면 죽는다 그죠. 하나님 섬기는 자리에, 그 자리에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 섬기는 자리에 있어야 된다. 섬기는 자리. 그들이 모세의 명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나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서 너희 사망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영영한 규례라. 자, 회막문에 들어가 제사장이 회막문에 제사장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제사장이 회막문에 들어갈 때는 술을 마시지 말라는 거예요. 술 마시지 말라는 규례가 여기 나옵니다. 왜 그러니까? 그러니까 술을 마시면은 판단력이 흐려져 가지고 하나님의 규례를 어긴다는 거예요. 아마도 아까 죽은 나답과 아비후가 바로 이 술 마셔가지고 판단력이 흐려졌어.
그랬을 거라는 그런 학자들의 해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바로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아닌가. 걔네 둘이가 술 취해가지고, 술 취해가지고 하나님이 말하신 그 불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엉뚱한 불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죽임을 당했다. 그러니까 그 사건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이 아, 안 되겠구나. 이 가르쳐야 되겠구나. 그래서 너희들은 절대 술 마시고 들어오지 마라. 이제부터는. 술 마시고 들어오면 얘들처럼 이렇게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술을 마시면은 판단력이 흐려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 그래서 성도들은 술 마시지 말아라. 아, 술 마시지 말란 법이 어디 있어요? 술 취하지 말라 그랬지. <laughs> 술 마시면 술 취하지. <laughs> 술 마시고 술 안 취한 사람 어디 있어요? 술 마시고 술, 술 취했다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혀가 꼬부라지고 팔자걸음 하면서도 내 술 안 취했어 이런다고. <laughs> 술 마시지 말라는 거예요. 술 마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실수한다는 거예요. 판단력이 흐려져가지고. 그리하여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한다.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한다. 술을 마시지 않아야 할 이유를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술을 마시면은 못한 속된 것과 거룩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술을 마시지 말라. 이제 우리가 해답을 얻었죠? 왜 술 마시지 말라고 하느냐? 그러면 레위기 몇 장? 십 장 십 절. 외우기 좋아요. 십 장 십 절. 레위기 십 장 십 절 딱 가르쳐주세요. 응? 딱 가르쳐서. 에이, 술 마셔도 괜찮아요. 레위기 십 장 십 절을 찾아보세요. 부정한 것 구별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술 마시면 어디 가요? 아무 데서나 자잖아요. 어떤 사람은 술 마시고 집에 올라가다가 전봇대 탁 마주치니까 거기에다가 웃통 딱 걸어가지고 딱 걸고 신발 딱 벗고 그래 잔대요. 전봇대 밑에서. <laughs> 술 마시면 개라 그러잖아요. 아, 술 취하면 안 돼.